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다 자꾸 Just a little bit of 유격하게 하자 baby yeah yeah.
누구? 우리는 경기가 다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응원합니다. 신나게 돌면서!
날려버려 안타 박해민, 오 박해민,
누구?
박해민 날려버려 안타 박해민, 오 박해민,
한 번 더 날려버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박해민 안타! 다같이! 자, 안 끝났습니다! 자, 오늘 경기 최선을 다한 우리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격려의, 응원의, 사랑의 박수를 따뜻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선수들이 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때 다시 한번 따뜻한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아낌없는 격려, 응원의, 사랑의 박수! 자, 오늘 경기 너무나 아쉬웠지만 그래도 우리 선수들 최선을 다해 경기했습니다. 자, 나가는 길이 매우 복잡하니까요. 천천히 안전하게 조심해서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